하겠습니다. 사월을 하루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직 긴장을 놓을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수가 며칠째 열 명 안팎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민에게 지급되는 재난기본소득은 지역경제를 되살리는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집행부와 함께 지역경제가 무너지는 속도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여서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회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이 차 추경안을 처리하기로 한 날입니다. 정부에서는 오월 중에 전국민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경기도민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곧 오월입니다. 가정의 달이자 감사가 넘치는 의미 있는 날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회의 종료 후에 경기도의회 전체 도의원과 이재명 도지사, 이재정 교육감과 함께 덕분입니다를 수어로 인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십구 재난을 극복하는 힘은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불참 공무원 명단은 전자회의 시스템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건 표결에 앞서 위원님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 회의 시간 단축을 위해 금요일 안건 심의는 각 위원별 심사보고를 하지 않고 서면으로 가름코자 합니다. 심사보고 내용은 전자회의 시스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표결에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으로 의사일정 제일 항 경기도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부터 의사일정 제삼 항 경기도 갈등 예방 및 해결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이상 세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이런 거 찍을 때는 보면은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백십이 명 중 찬성 백구 명, 기권 삼 명으로 의사일정 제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찍어주면 나중에 찍을 어떤 자료를 갖다가 자료를 쓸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경기도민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곧 오월입니다. 가정의 달이자 감사가 넘치는 의미 있는 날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회의 종료 후에 경기도의회 전체 도의원과 이재명 도지사, 이재정 교육감과 함께 덕분입니다를 수어로 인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십구 재난을 극복하는 힘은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